네, 오늘 2월 18일 금요일 이슬람 알아보는 시간입니다. 선교사로 계시는 이정순 씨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그 선교사라고 제가 소개를 자주 하는데, 이슬람 종교에서는 모든 교도가 다 선교사예요.
예, 예, 그러죠.
그러죠.
예,
특별히 또 이슬람 종교에서는 성직자가 없지 않습니까?
네.
이맘이라고 해서 이제 그 예배라고 합니까?
예배?
예배, 예배를 그 리드하는 사람만 있고 그래요.
예배를 드릴 때, 예, 예, 그러죠.
전 세계 종교 중에서 특별히 성직자가 없는 그 종교가 또 이슬람 같아요.
예.
네. 그래도 어쨌든 이제 선교사 이정순 씨. <laughs> 네. 자, 오늘은 어떤 말씀 해주시겠습니까?
오늘은요, 이제 우리 모세의 이야기를 통해서, 모세가 그 당시에 어떻게 이제 선교를 행했는지 하고, 모세가 그 애굽, 이집트를 떠나면서 이제 가나안 땅으로 가는 과정 속에서 이제 하나님의 어떤 기적들, 이런 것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기적을 통해서 이제 하나님의 능력을 보여주시고, 그 사람들에게 하나님을 믿도록 권유를 했거든요.
네. 네. 그렇죠. 음. 네. 모세 얘기는 뭐 우리들이 많이 알고 있는데 특히 뭐 바다를 가른 그런 기적 같은 거.
예, 그러죠. 예,
그런데 이슬람에서 얘기하는 그 모세 얘기는 조금 다릅니까?
예.
우리가 알고 있는 거하고?
내용은, 성서에 나와 있는 이야기가 거의 다 동일해요.
네. 동일해요?
예.
약간씩의 차이는 있습니까?
이제 그 해석하는 데 있어서 조금의 차이는 있어요.
이슬람식의 해석이 좀 차이가 있군요.
예, 그러죠. 예.
네.
모세 그 성서에 나와 있는 이야기를 시작 부분을 보면은, 출애굽기에 나와 있거든요.
네. 출애굽기.
예, 출애굽기에 모세의 이야기가 나와 있는데요.
네.
이제 시작할 때 요셉을 알지 못하는 새 왕이 일어나서 애굽을 다스리더니, 이렇게 해서 그 요셉의 이야기부터 시작을 해요. 그러니까 요셉은 야곱의 아들이었거든요.
네. 네.
그래서 성서에는 파라오가 그 유대인들에게 비돔과 람셋을 도시를 짓도록 명령했다. 이런 이제 문구가 나와요.
비돔과 람셋.
예, 람셋. 예, 람셋이란 그런 도시를 짓도록 명령했다라고 이제 그렇게 시작이 성서에는 시작이 되거든요.
도시름이군요. 아,
예, 그래서 이제 그 파라오, 여기 구체적으로 그 성서에서도 마찬가지로 그 왕의 이름이라든가 그런 거는 구체적으로 나오지 않고 있거든요.
네. 음, 네.
단지 꾸란과 성서에서 이 파라오의 왕들의 이름은 구체적으로 명시를 안 했는데, 우리가 나중에 그 역사를 통해서 정말 성서에 나오는 모세의 이야기가 과연 역사적인 사실이냐 아니냐, 그런 것을 역사가들의 연구에 의해서 나중에 그 우리가 이제 그 보통 알고 있는 우리가 람세스 2세 때 모세의 이야기가 나오잖아요.
음, 뭐, 네.
그것들을 이제 역사에 비추어서 나중에 다시 조명을 해본 거죠.
그렇군요.
예.
네.
그래서 성서 자체나 꾸란에서는 이 왕들의 이름은 구체적으로 명시하지 않고 있어요.
네.
이렇게 해서 이제 그 파라오 이야기를 통해서 이제 모세의 출생이 나오는데요.
음,
이때 당시에 이제 그 파라오가 꿈을 꾸게 됐죠. 꿈속에서 이제 커다란 빛이 예루살렘으로부터 애굽으로 와서 그 이스라엘 자손을 제외한 그 백성들을 불태워버리는 그런 꿈을 꾸게 돼요.
음, 네.
그래서 이제 점장이에게 이 파라오가 그 해몽을 부탁했어요.
음,
그랬더니 그 점장이들이 이스라엘 자손 가운데 한 남아가 태어나서 그가 당신의 왕권을 빼앗고 당신을 멸망시킬 꿈입니다라고 이제 그런 해석을 하죠.
음, 네.
그래서 모든 그 남자아이를 다 살해하도록 이제 그 파라오가 명령을 해요.
네.
이때 이제 그 모세의 어머니가 이제 모세를 남자아이를 태어났는데 석 달 동안 이제 그 숨기다가 어떻게 할 수가 없죠.
음,
이제 계속 데리고 있으면 이제 발각이 되면 죽게 되니까.
그렇죠. <laughs>
그래서 그 바구니에 담아서 그 나일 강가에 띄우게 되죠.
네. 아, 지금 그 얼마 전에도 그 이집트 왕자라는 비디오가 나왔는데, 지금 그 얘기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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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렇죠. 네.
이제 그 속에서 성서에서는 그 나일강에서 이제 그 모세를 발견한 사람이 그 파라오의 딸이라고 이제 그렇게 나오거든요.
음, 네.
근데 이제 꾸란에 보면은 그 파라오의 아내, 그러니까 왕비가 발견한 것으로 돼요. 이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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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렇군요. 성서는 지금 파라오의 딸이고, 꾸란에는 파라오의 아내라고 나오는군요.
이제 그 차이점이 우리가 이제 그 파라오의 공주라고 봤을 때, 이 꾸란에 이제 구체적으로 나오는 구절에는 그 파라오의 아내가 그 이제 모세를 발견해서 왕에게 말했죠.
네. 음, 음,
이 아이는 나와 당신을 위한 기둥이니 이 아이를 살해하지 마소서. 그는 우리에게 도움이 될 것입니다.
네.
아니면 그를 우리의 아들로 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해서 이런 문구가 나오는데 이렇게 해서 이제 파라오가 그 파라오의 아들로서 모세를 키우거든요.
네.
양육하는 그런 구절이 나오죠. 우리가 그렇게 알고 있는데 만약에 이제 그 아까 말한 것처럼 성서에서 만약에 그 파라오의 공주가 발견했다면 그 내용상 조금 안 맞는 부분이 있죠.
음.
만약에 공주가 발견해서 그 아이를 파라오에게 데리고 가서 그 예, 아들로 할 수가 없다는 거하고 그 문맥에서 조금 오류가 나오죠.
아들로 할 수가 없기 때문에, 네.
예, 그래서 우리가 이 성서가 쓰여질 때 조금 잘못 전해지지 않았나 이런 의문을 갖게 되는 구절이거든요.
음, 네.
예, 이때 이제 그 왕이 그 모세를 키울 이제 유모를 찾게 됐는데 어, 그때 당시 이제 모세가 그 유모의 젖을 빨지 않나요.
네. 어,
예. 그래서 이제 모세를 유모를 구하죠.
구하다가, 네.
예. 구하다가 모세를 이제 처음에 그 강가에 띄울 때 꾸란에 보면은 이제 그 누이가 그것을 지켜봐요.
음, 네.
이 모세가 어디로 가는지.
음, 그래요.
그래서 그 파라오의 왕비가, 아내가 그 모세를 구하는 그걸 알게 되죠.
만화 영화에서도 꽤 나와요. <laughs> 네. 음, 음,
그래서 이 유모를 구한다는 그 이야기를 듣고 이제 그 누이가 추천을 해요.
음. 자기 엄마를.
그래서, 예.
아, 그래요.
그래서 그때 이제 꾸란에 보면 이런 구절이 있거든요.
음,
하나님은 그로 하여금 유모의 젖을 빨지 않도록 하였으니 그때 그 누이가 나타나 말하길 당신들을 위해 이 아이를 양육할 가문을 소개할까요?
네.
그들은 성실히 그를 돌볼 것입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그 자기의 친어머니, 모세의 친어머니를 이제 그 누이가 추천을 하게 되죠.
네.
그렇게 해서 이제 그 어머니의, 친어머니의,
젖을 먹고,
젖을 먹고 이제 모세가 성장을 하게 돼요.
그렇군요.
예.
네. 그 지금 꾸란에 나와 있는 내용이 뭐 성경과 같습니까? 그 내용도?
예, 같아요. 예.
네.
예, 그래.
저희들이 잘 모르고 있었던 부분이네요.
예.
네.
그래서 이제 청년으로 성장한 모세가 어느 날 파라오의 백성 중에 한 사람을 죽이게 되죠.
음, 네.
그래서 그걸로 인해서 이제 도주를 하게 돼요.
음,
그래서 그 과정 속에서 이제 그 자기 부족들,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만나게 되면서 하나님의 명령이 있었죠.
음,
그때 당시에.
네.
그래서 하나님의 명령으로 다시 파라오를 만나서 너의 형제들을 이집트에서 부터 인도하라.
네.
이런 그런 하나님의 명령을 받고 다시 그 애굽 이집트로 다시 들어가죠.
네.
이제 예, 그래서 이때 이제 그 하나님의 그 하나님께서 그 모세를 파라오에게 보내기 전에 이제 그때 당시에 그 모세가 굉장히 두려웠어요.
네.
내가 가서 과연 그 파라오를 만나서 그 나의 설득을 하고 또 그 사람들 하나님의 존재를 가르쳐주고 그 다음에 나의 백성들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집트로부터 구할 수 있을까?
설득을 해서, 음,
이제 그런 좀 자기 자신에 대해서 의문을 갖고 두려워했죠.
음, 음, 네.
이때 이제 하나님께서 그 기적을 보이세요. 그래서 이제 모세가 그 자신을 갖도록, 자신감을 갖도록 기적을 보이시는데,
음,
꾸란 그 제28장 까사스 장이라는 장에 이제 31절에 보면은 너의 지팡이를 던져보라 하는 소리가 들렸더라.
네. 음,
그때 그것이 마치 뱀처럼 움직이는 것을 보았음에 뒤로 돌아보지 아니하니 모세야 앞으로 나오라. 그리고 두려워하지 말라. 실로 너는 믿는 자 중에 있노라.
음,
그리고 32절에 보면은 네 손을 주머니에 넣은 후 빼어보아라. 얼룩 한 점 없는 새하얀 손이 되어 나오리라.
음,
이런 이제 구절이 나와요.
네.
근데 이게 이제 하나님의 기적으로 볼 수 있는 게 뭐냐면은 모세가 굉장히 두려워했죠. 자기 자신의 능력에 대해서.
음,
이때 그 지팡이를 던져보라고 하면서 그 뱀으로 변하는 걸 봐요.
네.
그러니까 이게 하나님의 기적으로서 너의 그 모세의 능력을 이제
의심하지 말라 그거군요.
그러니까 이제 약한 그 모세에게 강한 자신감을 갖도록 해주는 거죠.
자신감을 가져라. 네. 네.
그리고 모세가 그 팔의 힘이 약했어요.
그래요? 네.
예, 그 이야기는 왜 어떤 일화에서 나오냐면 그 파라오의 그 양육을 받는 과정에서 이제 그 모세가 굉장히 파라오가 모세를 굉장히 이뻐했죠.
음, 네.
이뻐했는데 모세가 항상 그 파라오의 그 수염을 잡아다녔어요.
음, 네.
파라오가 이렇게 모세를 안으면 예, 수염을 잡아다녔어요.
안고 있으면,
이때 이제 파라오가 이 모세가 수염을 계속 잡아다니는 걸 보면서 이제 그때 그 꿈 있죠.
음,
과거에 자기가 꿨던 꿈을 생각하면서 굉장히 화가 났어요.
네. 어,
그래서 이 아이가 나의 수염을 이렇게 잡아다니는데 정말 그 혹시 나의 그 나중에 이 아이가 커서 나의 권력을 빼앗지 않을까라는 그런 의심을 하게 돼요.
혹시, 어, 음,
근데 이때 그 신하들이 이 아이는 단지 어린아이에 불과합니다라고 이제 하거든요.
네.
그래서 이제 그 왕이 시험을 하게 돼요.
음,
그래서 그 다이아몬드, 그 보석 있죠.
네.
보석과 그 불덩이를 두 가지를 이 아이에게 주면서, 모세에게 주면서, 만약에 내가 이 두 가지를 주고 모세가 만약에 다이아몬드를 집으면 살려주되, 만약에
음, 불덩이?
다이아몬드를, 불덩이를 집으면 살려주되, 다이아몬드를 집으면, 죽일 것이라고 그래요.
왜? 왜 그렇죠?
그러니까 어린아이니까 구별할 수 있는 능력이 없잖아요.
네. 그러네요.
근데 만약에 다이아몬드를 집었을 때는 구별할 수 있는 능력이 있다는 거죠.
구별할 수 있는 능력이 있다.
그래서 그 내 수염을 잡아다니는 것도 거기에서 비롯된 것이 아닐까라는 이제 그런 생각을 하고, 그래서 이제 그 아이에게 시험을, 모세에게 시험을 하는데, 모세는 이때 이제 그 다이아몬드를 집으려고 했어요.
어, 네. 음,
근데 이때 그 하나님의 그 기적을 이제 여기서 보이시는데, 하나님께서 가브리엘 천사를 통해서 모세가 이 다이아몬드를 집지 않고 그 불덩이를 집도록 이렇게 해요.
음, 네.
그래서 불덩이를 집었는데 어린아이가 불덩이를 집었으니까 당연히 손이 화상을 입었겠죠.
음. 화상을 입죠. 네.
그리고 이것을 잘못하여서 입안에 이제 애기니까 입안에 넣게 돼요.
어,
그래서 이때 당시 모세가 말을 약간 더듬는 그런 게 있었다고 그래요.
음,
그런 일화가 있는데, 이래서 이제 모세 자신은 굉장히 그 자기 팔과 그 혀 말을 더듬는 거에 있어서 그 자신감이 없었어요.
음, 네.
그런 컴플렉스를 갖고 있었는데, 이제 이때 그 하나님께서 그 아까 보이신 그 손을 그 너의 그 옷자락 속으로 넣도록 해요. 가슴 속으로 넣도록 해서 다시 꺼내어 보아라 했을 때 손이 하얀 손이 되고 거기에서 빛이 났다고 그래요.
음.
예.
그 힘이 없고 화상을 입은 손이 치료가 돼서,
예, 다시 예, 원래 손, 원래 형태로 돌아가고 하얀 손으로 바뀌면서 거기에서 빛이 났다고 그러는데, 이것이 이제 하나님께서 보이신 기적이고, 또 그 아까 두 가지 그 기적을 통해서 뱀이 그 지팡이가 뱀으로 변하는 그런 기적들을 통해서 그러니까 능력을 이제 주신 거죠.
음, 네, 네.
모세에게.
그러면은 이제 모세가 그렇게 하나님의 능력을 이제 받아서 자신감을 갖고 이집트로 가는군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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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그래요. 자, 여기에서 음악 한 곡 듣고 말씀 나누도록 하시죠. 네, 오늘 이슬람 알아보는 시간 선교사 이정순 씨와 함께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모세에 관해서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네,
음악 듣기 전에 이제 모세가 하나님으로부터 자신감을 얻게 되고 이집트로 출발을 하는군요.
음, 예, 예.
네.
그래서 이제 그 제26장 꾸란에 보면은 제26장 슈아라장이라는 장이 있어요.
음. 아, 이 꾸란 얘기를 자주 하는데 정말 그 시간을 어느 정도 할애를 해서 이 꾸란에 대해서 이 명칭이나 뭐 성경을 보면은 누가복음이다, 요한복음이다, 뭐 그리고 무슨 무슨 서, 고린도전서 이렇게 다 나오는데 이 꾸란의 그 <laughs> 명칭을 모르겠어요.
예, 예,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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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 나중에 제가 다시 한번 그 꾸란의 전체적인 그 내용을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그래요. 자,
그래서 26장 이제 슈아라장에는 주 이야기가 이제 그 이때 당시에 파라오가 자기 자신이 신이라고 이렇게 백성들한테 따르도록 했어요.
음, 네,
그래서 이제 그 하나님을 불신하고 이렇게 했기 때문에 이제 그 파라오에게 가서 이제 하나님의 존재를 일깨워주고, 그 다음에 그 파라오 자신이 그 얼마나 자기 자신 잘못 생각했는지를 다시 일깨워주는 그런 과정 이야기가 나오거든요.
음, 네,
이때 이제 아까 그 모세가 자기 자신의 컴플렉스가 있다고 그랬죠.
네.
그래서 자기 자신의 혀가 굳어있는, 약간 말을 더듬는 것 때문에 아론과 같이 가도록 부탁을 하죠.
음. 네. 형 이름이 아론이었군요.
예.
네.
그리고 이제 이때 하나님께서 이들에게 우리의 예증을 가지고 가라.
음.
내가 너희와 함께하여 너희의 부름에 응하리라라고 하셨어요.
네.
그러니까 그 예증이라는 것은 아까 지팡이를 뱀으로 보이도록 하는 거하고 그 다음에 그 손을 하얗게 변하도록 하면서 거기에 빛이 나도록 했죠.
아, 음, 네. 흰손. 네. 음. 네.
그래서 이것은 이제 하나님의 어떻게 보면 능력이고 이것들을 가지고 감으로써 나중에 만약에 너희가 나를 필요로 할 때 너희의 부름에 응하리라고 했거든요.
그런 믿음을 주신 거군요.
예, 믿음을 주신 거죠.
네.
파라오에게 가서 나는 그 만유의 주님이 보낸 선지자라 이렇게 말하죠.
음. 음. 네. 모세가.
예, 이때 파라오가 만유의 주님이란 무엇이냐라고 이렇게 묻죠.
네. 그렇겠죠.
예, 예.
<laughs> 네. 네.
그러니까 이제 하늘과 대지와 그 사이에 있는 모든 것은 주님이십니다.
음. 네, 지금 꾸란에 나온 내용이죠.
예, 예.
네네.
이렇게 이제 답변을 해요, 모세가.
음.
그래서 이제 파라오에게 가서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내어 주소서라고 하고, 이때 이제 그 파라오가 이 말을 듣고 모세에게 우리가 너를 자식으로 양육하였고 너는 우리 가운데 오랜 생활 동안 거주하였으면서도 내가 행한 너의 행위로 보아 너는 은혜를 배반한 자라.
음. 네.
이렇게 말하죠.
네. 어.
그러니까 이때 모세가 내가 그때는 방황하는 자들 가운데 있었습니다.
음.
그리하여 나는 당신들이 두려워서 도주하였는데 나의 주님께서 나에게 지혜를 주셨고 나를 선지자 중에 한 선지자로 선택하였습니다.
음.
라고 이제 모세가 말하죠.
네.
그래서 이제 이때 그 파라오가 모세에게 도대체 그럼 만유의 주님이란 누구냐라고 이렇게 물었죠.
네.
그러니까 모세가 하늘과 대지와 그 사이에 있는 모든 것은 주님의 것입니다. 라고 이렇게 대답을 해요.
음. 네.
이렇게 해서 그 파라오에게 이제 그 나의 백성들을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집트로부터 이제 데려가도록, 가나안 땅으로 데려가도록 하고 이제 그 하나님의 존재를 말씀드렸는데 이때 그 파라오는 그걸 인정하지 않죠.
네. 네. 인정을 하기가 싫겠죠.
예. 예.
네.
그래서 그 파라오가 만일 네가 나 외의 신을 섬긴다면 너를 투옥하리라 라고 이렇게 말하면서 어떤
음. 협박을 하는군요. 네.
<laughs> 그러죠.
네.
그래서 이때 모세가 내가 당신께 명백한 예증을 보여준다 해도 그렇겠습니까? 라고 이제 하니까 파라오가 그럼 나에게 그런 예증을 보여달라고 말하죠.
음.
예, 예.
그러면은 그 예증은 어떤 겁니까?
그래서 그때 이제 그 모세가 지팡이를 던지면서 그 뱀으로 변하는 모습을 보여줘요.
아, 그래요?
예,
한번 지금 하나님이 보여주셨던 기적이었죠?
예.
네네.
그리고 그 자신의 그 모세의 손을 사람들 앞에 보여주는데 그때 하얀색으로 변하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자신의 손이 그때 당시에 얼룩이 져 있는 그런 손이 하얀색으로 변하는 모습으로 보여지는 거죠.
네, 네.
그래서 이렇게 해서 예증을 보이니까 이제 이때 파라오가 그 마술사들을 불러요.
음,
예. 그렇게 해서 이제 그때 이제 그 마술사들이 먼저 하도록 해요. 모세가 그럼 너희가 먼저 해보아라.
마술을, 네. 음,
그렇게 해서 그 마술사들이 밧줄과 지팡이를 던지죠. 던지니까 그것들이 전부 다 뱀으로 변해요.
네.
예. 그래서 꾸란 구절을 인용하면 이제 그때 모세도 그 지팡이를 던졌더라.
음.
보라, 그때 그들이 던진 것을 삼켜버렸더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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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지금 모세가 던진 지팡이도 같이 뱀으로 변했는데, 그 마술사들이, 변한 그 밧줄과 지팡이, 이게 뱀들을 다 모세의 뱀이 다 먹었군요.
근데 이제 이것을 이 삼켜버렸다라는 이 해석을 어떻게 보냐면 우리가 이제 만약에 단순히 만약에 그 뱀을 이 지팡이로 변한 뱀이 만약에 삼켜버렸다는 것으로 그렇게 해석하면 어떻게 보면 마술과 마술로밖에 보이지 않겠죠.
네. 음, 음, 그렇죠.
이것을 이제 해석할 때는 삼켰다는 그런 의미가 그 마술사들이 던진 뱀들을 다시 이 지팡이를 던짐으로써 그것들이 원래
네. 음, 어,
밧줄과 지팡이로 다시 변했다라고 해석을 하고 있어요.
네, 그렇군요.
그래서 그
마술을 풀어버린 거군요. 네.
마술사들이 행했던 것을
음,
이제 깨뜨려 버린 거죠.
그렇군요.
예.
네.
그래서 이것을 통해서 이제 마술사들이 모세에게 부복을 하면서 모세의 주님이며 아론의 주님을 믿나이다라고 이제 마술사들이 이렇게 말하죠.
네, 지금 형제간이군요.
예.
모세와 아론이 형제간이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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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여기서 말한 주님은 하나님이시고요. 네.
그래서 이때 이제 파라오가 이것을 보고 굉장히 분노를 했어요.
네.
이렇게 해서 자기 자신이 부른 마술사들이 그 모세의 주님을 믿는다고 했을 때 굉장히 화가 났어요.
음, 네.
그래서 이제 파라오가 마술사들에게
음,
내가 너희에게 허락하기 전에 그를 믿는단 말이냐.
네.
너희에게 마술을 가르쳐준 내가 우리 우두머리이거늘 너희는 곧 알게 되리라.
음,
나는 너희의 손과 발을 서로 다르게 하여 절단하여 너희 모두를 십자가에 달아 놓으리라.
이렇게 이제 그 마술사들에게 이제 화가 나서 말하죠.
네.
그래서 이때 그 마술사들이 그렇게 말해도 저희는 아무런 피해가 없나이다라고 말하고 저희는 분명 주님께로 돌아가나이다라고 이렇게 말하죠.
네.
그리고 진실로 저희는 주님께서 저희의 죄를 사하여 주시고 저희가 최초로 믿는 자들이 되기를 바라나이다라고 말했어요.
네. 그렇군요.
예, 예, 예.
뭐 결론적으로 파라오의 뭐 패배군요, 완전히. 네.
이렇게 해서 이제 그 마술사들이 그 모세를 따르게 되고 파라오가 여기서 이제 자신이 패배했다라는 것을 알고 그 모세가 하나님의 기적을 보임으로써 주님의 존재를 증명했음에도 그 모세가 이집트로부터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데리고 떠나는 것을 허용을 안 하죠.
음, 음. 아, 끝끝내 안 하는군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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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요. 지금 오늘 제 모세 이야기 지금, 이집, 아직까지는 모세와 이제 형 아론과 같이 갔죠, 파라오한테.
네, 예,
파라오가 지금 허락을 않고 있는데, 그래요.
예,
그 다음 시간에 이제는 이제 모세가 그 허락을 안 했기 때문에 그냥 도망가나요?
예. 이제 하나님의 계시로부터
부터,
파라오가 군대를 보내서 너를 추적하니 너의 백성들을 데리고 떠나라는 그런 계시를 받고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을 같이 가도록 이제 하신 거죠.
받고, 네.
예,
그래요. 그럼 다음 시간에는 자, 모세가 말 그대로 출애굽기죠. 지금 애굽을 자, 떠나가는 <laughs> 그런 기록이 출애굽기인데, 그 대목부터 다시 말씀 나누도록 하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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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오늘 바쁘신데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